현재 콘에서 만들고 있는 어, 경마게임의 말들 육성 게임, 육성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농장에서 말을 키워서 자기가 키운, 키워서 경마 대회를 내보내는 거죠. 이렇게 훈련을 시켜서 말을 음, 근력이라든지 또 말의 친밀도라든지 그런 것을 키우는 겁니다. 밥도 줘야 되고요. 말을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요. 또한 말이 먹고 싶은 간식들을 사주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사줄 때마다 아이템, 포인트 돈은 들어가죠. 각종 아이템들은 현금으로 포인트를 충전해서 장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기수 또한 꾸밀 수가 있습니다.